petct는 한국말로 하면 이제 양전자 방출 단층 촬영이라고 그런 굉장히 어려운 말을 하게 되는데, 아, 쉽게 말하면 이제 양전자라는 물질을 발생하는 그런 방사선 동위원소를 이용해 가지고 영상을 얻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들어보신 에프디지라는 겁니다. 그 당에다가 방사선 동위원소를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에 주사를 통해 가지고 주입을 하면 우리 몸은 그냥 그 일반 그 포도당하고 똑같은 걸로 인식을 합니다. 그 암세포들은 다른 세포보다 이제 무한 증식을 하고 빨리 자라잖아요. 근데 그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은 빨리 자라려면 포도당을 많이 흡수하게 되니까 우리가 에프디지도 그 암세포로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일반 당은 체내에 흡수돼도 보이지 않지만 그 에프디지는 어떤 암세포 같은 데 이제 섭취가 되게 되면 그 암세포에서는 굉장히 많은 그 에프디지에서 나오는 방사선이 나와서 그 우리가 PET CT 카메라로 영상을 찍어보면 굉장히 그 진하게 그런 영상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추가로 하나만 더 설명드리면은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암을 진단하는 게 그 종괴의 모양 같은 걸 많이 봐요. petCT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당대사의 정도를 가지고 보는 거니까 어떤 같은 크기의 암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암은 당대사가 굉장히 높게 나올 수도 있고 어떤 암은 낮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걸 가지고서 크기가 비슷해도 전혀 다른 성격의 이제 암이라는 걸 갖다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씨티나 엠알아이에 비해서 추가적인 그런 이제 정보를 전해줄 수 있어서 시행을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